안녕하세요. 이상하자 드라마 씨에프 모델을 맡게 된 배우 라미란입니다. 정말 이상하지 않나요? 제가 씨에프 모델이라니. 우. <laughs> 아, 좋네요. 씨에프 하니까. 네, 아무래도 이제 이 세상이 이상한 저를 알아보는 것 같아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. 아, 나이 사십에 이런 행운을 갖게 돼서 너무 영광인데요. 아무래도 제가 드라마, 연극, 영화, 예능 뭐든 포기하지 않고 제 이상한 용기를 가지고 이상한 꿈을 계속 가지고 있었던 게 지금의 이 자리에 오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제라도 저를 알아봐 주셔서. <laughs> 그런 면에서 이번 이상하자 드라마 씨에프는 저처럼 이상한 용기를 가지신 분에게 정말 용기를 주는 그런 것 같아서 저도 마음이 뿌듯하고 정말 영광스럽습니다. 이번 이상하자 드라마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. 앞으로도 이상한 모습 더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상하자! 예! <laughs> 정말 이상했나?